이번 게임은
하지마. 하지마.
귀신이 나타났다입니다.
어, 뭐야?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나도 있어.
아, 이런 거 좋아.
너 왜 있어 이거?
아, 나를 제일 좋아하는 거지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무서운 얘기하는 거.
아, 나를 제일 좋아하는 거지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무서운 얘기하는 거.
아,
귀신이 나타났다.
그 뭐야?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해.
심야 괴담 스타일.
오.
뭔데요?
잠시 후에 드라마, 영화 속에 나왔던 다양한 유형의 귀신이 등장합니다.
아, 진짜 무서워 진짜. 아, 싫어.
화면에 귀신이 떠요.
나 이런 거 아예
나 이거 완전 다 봤어, 다 봤어.
아, 그럼 치정물 없잖아.
근데 용복 좀 무서워요?
치정물에도 귀신이 있어.
아, 전 제 사전에 공포라는 뜻이 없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서.
아, 무서워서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나도 나도 나도.
진짜 못 봐요.
어, 진짜?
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자, 여러분들은 귀신이 등장을 하면 어떤 작품 속의 귀신인지 작품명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내지.
어, 깜짝이야.
자, 용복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기 나래 씨, 용복 씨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떨고 있어요.
뭔지 몰라도 제 옆으로 약간 멀어졌어요.
네, 좀
모르겠는데.
아, 무서우면 붙는데.
아, 예, 예.
척키도 무서워요. 자, 첫 번째 귀신.
척키뱅, 척키뱅.
어디서 나온 귀신인지 보여 주세요. 첫 번째 귀신. 오!
아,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서
너무 쉽다.
자, 동현 빨랐어요.
동현. M.
한 글자입니까? 두 글자입니까?
완전 한 글자.
실패.
어?
앞에 뭐가 붙어요?
땡땡 드라 공포 말이 아니네.
용복.
Werewolf M.
어?
네?
Werewolf M.
어?
네?
Werewolf M. 늑대 M.
늑대 인간. 늑대 인간?
어, werewolf.
약간
아, werewolf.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늑대 인간 아니야.
아, 그건 아니에요?
네?
신!
신.
엠비씨 특집 드라마 M.
특집 드라마까지 들어갑니다.
리노.
오케이.
납량 특집 드라마 M.
아,
네, 이거다.
자, 발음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아, 이거네. 아.
남당 특집 남당 남당 특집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자, 하나.
양념이야? 양념 특집.
자, 큰 소리로 남이요, 남.
나, 아, 잠깐만요.
자, 써주 남입니까? 남. 남자 할 때 남.
써본다, 써본다.
아, 남 맞는 것 같은데.
와, 노리고 있다, 노리고 있다, 지금 노리고 있다.
남 맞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신동엽 씨도 옆에서 움찔합니다.
남 아니잖아.
자, 아무합니다. 자, 아무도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자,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쓰세요. 자, 아무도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자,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쓰세요.
남.
자, 하나 보여주세요.
남하고
어, 동엽이 틀리게 하려고 지금.
하나. 물어보면 안 돼요. 물어보면 안 돼요. 이게 헷갈려요, 헷갈려요.
양.
헷갈려요.
건데도 헷갈릴 때.
자, 하지 마세요. 자, 승민, 용복 알려주면 안 됩니다.
네.
보여주세요.
고.
아, 너무 안 보이는데. 아, 남자 남.
남자 남.
남자 남.
양 특집.
맞아 맞아 맞아.
남자 남. 남양 특집.
예, 그걸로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남자 남. 남양 특집.
예, 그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실패.
아!
실패.
아!
아, 진짜 빠르다.
매장에서 빨라.
내가 제가 빠르지 않았어요.
납땜할 때 납. 량현. 량하 할 때 량.
와, 이게 되네.
특급 열차 할 때 특.
양년 양할 때 양.
집 할 때 집. 드라마 M.
M은 한글로 썼습니까?
그래.
영어로 썼습니까?
이거 중요해.
이거 진짜 중요해.
M으로 썼습니까?
몇 년도지?
넌 날 모르.
구십사 년도 드라마.
내 영원히.
그러면 한글로 M.
실패! 키! 아, 실패! 키! 아, 실패! 키! 아, 실패! 키! 아, 신동엽! 신동엽! 신동엽입니다. 신동엽입니다. 동체신경 신동엽입니다. 신동엽.
남량 특집 드라마 M.
정답입니다.
아니 무관 무관심한 척하고 계시다가 신경 안 쓰는
진짜 빨라.
아니 그것까지 모르.
척하고
나 네 살 때
그렇지. 저거는 영어로 M이었어.
기억은 영어로 M이었어.
이런 다음 문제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다음 귀신을 공개합니다.
어, 어떻게 알아?
이것도 M인데?
아, 이거
같은 드라마 아니야?
넉살!
M인데 이것도.
톤이 달라요. 자, 넉살.
아닌가?
하나, 둘, 셋.
매직키드 마수리.
아이.
실패.
세윤 주말 드라마 그린라이트.
그린라이트 실패. 이게 무슨 그린라이트예요?
그린라이트.
힌트 들어갑니다. 제목 네 글자로 떨어집니다.
제목 힌트. 그건 힌트가 안 돼요.
이 노래 뭡니까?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허구.
동방신기.
동현.
실패. 동현.
신기방통? 아, 아닌가?
신기방통.
아니 아니 아니.
오, 한해.
실패. 한해.
신기생전. 진짜?
구십 퍼센트. 키. 키.
신기생견.
정답입니다. 신기생디언입니다. 디언. 예. 다음 귀신입니다.
한해 장군 귀신 씌웠다. 한해 장군 귀신.
주세요.
배국 귀신도 나와?
어.
어, 리노.
아!
리노.
리노 빨랐어요.
어, 리노.
아!
리노.
리노 빨랐어요. 리노.
나 이거 알아, 나 알아.
뭔지 알아?
리노. 리노예요. 지금 권한은 리노입니다.
아니 먼저 말해야 돼.
주온.
끝이에요?
아, 뒤에까지 붙여야 되나?
실패.
이게 부제가 있는데.
실패.
이게 이거 내 부제가 있는데.
태연.
이게 이거 내 부제가 있는데.
태연.
주혼.
야야야야, 넌, 넌 빠져.
한해.
실패.
한해.
빠져.
넌 빠져. 한해.
주온. Two.
실패.
넉살.
너도 빠져 임마.
주온. 저주받은 지역.
포까지 나왔어.
실패.
용복.
용복.
The Ring.
아,
공부 진짜 안 봐요. 공부 진짜 안 봐요.
아, 진짜 안 보는구나.
지금 어 지금 아,
어, 알 것 같아.
부제가 있어, 부제가.
야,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극장 영화관에서 상영이 된 것 같아요. 다 나왔어요.
극장이랑 무슨 힌트가 당연히 극장 했잖아요.
리노.
극장이랑 무슨 힌트가 당연히 극장 했잖아요.
리노. 주온 극장판.
정답입니다. 예.
아니
아니 이렇게 들었죠. 아니 이렇게 들었잖아요. 주온 극장판입니다. 주온은 시리즈가 많아요.
제목이 극장판이야?
상큼하게 터진다.
상텀에.
<laughs> 자, 보여주세요. 오,
에?
아, 쟤는 어디서 나왔어?
아까 걔 아니야?
아까 그 친구 죽기 전 아니야?
다른 친구입니다.
우리나라 거예요?
이거
좋네.
우리나라 거예요?
이거
네, 한국 영화입니다.
우리나라 거라고?
영화? 귀신이에요, 이 친구가?
아무래도
꼬마 귀신이에요.
용복.
용복 용복이 손 들었어요.
용복.
기담?
네, 기담.
기담?
실패.
힌트 주세요.
자, 주연 배우를 공개합니다. 주연 배우를 공개합니다.
어?
손예진,
오.
이민기.
어?
딱 귀신 사진 보니까 어때요? 지금 영상 딱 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후덜덜덜.
오사케.
어, 뭐라고요?
오사케.
오케이.
승민. 오싹한 그놈?
사랑 쪽이에요. 사랑. 예.
맞아요.
용복. 맞아요. 오사카는 맞고요. 자, 용복 사랑 쪽이에요. 사랑. 사랑. 자, 오싹한.
남녀가 남녀 남녀.
오싹한. 마음.
섭섭합니다.
나래.
승민.
나래.
오싹한 연애.
아, 뭐라고요?
오싹한 연애.
정답입니다.
와.
자, 오싹한 연애. 다음 귀신이 등장.
어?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누가 귀신이야?
어?
누가 귀신이야?
어?
아, 아.
세상에.
어 이거.
어, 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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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해.
피오.
한해.
어? 웬만해서 그들을 막을 수 없다?
피오.
실패. 피오.
거침없이 하이킥.
끝.
어, 하이키.
정답입니다.
아, 뭐야?
예, 아무것도 없었어요. 예, 아무것도. 자, 이렇게 해서 피오가 먹게 되고요.
그다음에 지붕.
남은 케이크는 이제 여섯 개입니다. 멤버는 일곱 명. 다음 귀신 나와주세요.
아, 이게 뭐야?
어!
누가 저렇게 아파?
아, 이거 도깨비인 줄 알았어요.
어? 누구셔?
누가 지금 다쳤는데 귀신이 나타나서 손을 잡아준 것 같아요.
어, 살려주는 것 같은데요?
자, 내용을 설명해 드립니다.
네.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베로나, 베로나 앞에 나타난 민설아입니다.
아.
키는 무조건 알고 있죠.
아.
이런 이런 드라마의 매니아.
어, 베로나?
키는 무조건
이게, 이게 뭐야?
베로나가 누구지?
넉살! 펜트하우스.
어? 아, 아.
끝이에요?
Two.
끝이에요?
Three. 아니, 펜트하우스.
정확히.
그냥 펜트하우스.
실패!
승민.
승민! 실패!
승민.
승민!
펜트하우스 투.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이야! 돌고 돌아 승민이 맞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스키즈에서는 지금 용복이 빼고 다 먹습니다.
용복이 보내 이제.
그래, 용복.
자,
그래, 용복.
용복이 보내 이제.
그래, 용복.
자,
그래, 용복 씨가 가야지 우리 마음 편해.
양보할게.
쿠키까지 받았는데.
맞아, 맞아.
근데 한해는 안 봐줄 것 같아 갖고.
다음 귀신을 공개합니다.
얄짤없습니다, 용복.
자, 다음 귀신 보여주세요.
와, 넉살! 와, 넉살!
넉살 빠졌어요.
와, 넉살!
넉살 빠졌어요.
아, 봐주기로 해놓고. 와, 넉살!
넉살 빠졌어요.
아, 봐주기로 해놓고.
봐주기로 해놓고선.
척키! 척키의 신부.
지금 얘기한 거 다 들어갑니다. 실패.
한해.
한해.
사탄의 인형, 척키의 신부.
지금 들어간 거 다 들어가고 구십구 퍼센트.
어? 자, 이제 용복 씨.
용복.
사탄의 인형 들어가고 척키의 신부 들어갑니다.
척키의 신부.
그 중간에 이제 몇 탄만 넣으면 돼요. 자,
너무 좋다.
사탄의 인형
몇이에요? Two. 그리고요.
척키의 신부.
척키의 신부. 척키의 신부.
실패.
한해.
아,
실패.
한해.
아,
진짜 너무하다 너는.
한해.
내 거 안 줬잖아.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아, 사탄의 인형.
사탄의 한해네.
사탄의 한해. 사탄의 한해. 사탄의 한해.
사탄의 한해.
사탄의 인형. 포.
포!
척키의 신부.
포!
척키의 신부. 척키의 신부.
정답입니다.
야, 지,
정답입니다.
야 진짜 가져갔네.
진짜 가져갔어.
아,
와, 한해 형 진짜 최악.
진짜 최악.
너나 안 줬잖아.
너는 안 줬잖아.
한해 선배님 거. 제가 못 대기실에서 맞아요.
아니 저기 한해야. 대기실에 네 거 있었대. 네 거 있었대. 웬일이야.
와, 지금 건네.
야, 진짜 나쁜 사람이다.
지금 건네주고 있어.
아니 제가 이실직고하는데 아까 척키의 신부라고 했거든요.
그래, 아유 있었지 백 퍼센트.
야, 내놔 내놔 이제. 야, 나도 하나. 내거 아까 준 거 하나 줘.
자, 우리 스키즈 팬들은 좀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디를 어디로 움직여?
어,
일어나라 스키즈.
집에 계세요 그냥.
자,
오해 마세요. 오해 마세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십시오.
다음 귀신을 공개합니다.
붐.
야.
와, 티비 용복.
벅!
와, 티비 용복.
벅! 벅! 용복! 실패.
이게 이건데 그 The Ring.
태연.
용복!
더 링.
실패.
태연. 태연.
태연.
링 투.
실패.
아, 용복.
실패.
아, 용복.
용복.
링.
정답입니다. 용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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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복!
용복.
야, 더 링에서 다시 돌고 돌아.
자, 이제 용복이 나갔다.
그냥 그렇죠. 용복.
자, 용복이 나갔어.
아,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들 재밌게 해봐.
용복. 자, 그리고 용복 그것만 갖고 가면 돼.
용복.
이거 갖고. 케이크를 안 가고 우유만 갖고 가려고요. 네, 케이크 갖고.
너무 좋아서.
이렇게.
자, 갑니다. 다음 귀신 공개합니다.
어?
귀신이에요.
어?
귀신이에요.
귀신이야?
귀신이에요. 귀신입니다. 그냥 생짜 박영규 씨가 아니에요. 귀신이에요.
순풍산부인과?
네?
순풍산부인과.
실패.
영화 영화지.
영화입니다.
어, 넉 넉살?
자, 그
이천사 년 영화.
넉살. 귀신이 산다.
오? 진짜? 맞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왠지.
정답입니다. 아!
차승원 형님.
야, 넉살 해냅니다.
그렇지.
자, 다음 귀신을 공개합니다.
아, 제발.
뭐야? 어, 나래 누나 아니야?
태연.
박나래 아닙니다. 태연. 태연.
아니에요. 태연.
태연.
전설의 고향.
앞에 있습니다. 실패.
상하? 상하.
앞에 숫자가 있습니다.
숫자를 숫자가 있어?
동현.
전설의 고향 숫자가 있어.
일구구오? 전세.
어?
태연. 일구구육.
Up!
세윤!
세윤.
일구구칠 전설의 고향!
Up!
태연.
동현!
일구구팔 전설의 고향.
전화! 전화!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아, 매너.
아니, 차례가 어디 있어요? 빨리 외치면 되지.
아니.
아니, 순서대로 한 거야.
자, 탱구에게는 커피와 케이크를 선물로 드립니다.
어, 어, 커피 주고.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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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주고.
드립니다.
뭐야? 저는 용복이가 준 쿠키랑 같이 또 먹으려고.
아, 이제 맞추면 의미 없는데.
아, 그래서 아껴서 아, 어, 너무 감사하네.
자, 이제 미친 듯이 이 앞에서 어그적 어그적 먹어야 되는 그 주인공은 누가 될지.
아, 의미가 아.
서서 케이크.
자, 누가 서서 케이크를 먹을 것인가?
미친 듯이 먹을지 주세요.
제발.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자, 아빠 두 분을 위한 문제입니다.
어, 귀여워. 너무 오래된 만화 같은데?
무슨 애니지?
뭐야 이거?
건물 건물.
건물 건물 맞지 그거? 그거 맞지?
그렇지. 지금 탱구가 힌트 주잖아요. 건물.
건물을 보세요.
뒤에 뭐예요?
건물.
아파트.
뭐라고요?
에? 어? 어? 세윤?
세윤.
신비 아파트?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갑니다.
무슨 아파트?
<laughs> 래미안, 래미안.
래미안 아파트.
파크부자의 형.
<laughs> 뭐가 뒤에 부제가 있나요?
신비? 아이파크. B, B.
신기해 아파트?
뒤에 있습니다.
부제가 있네.
네.
세윤.
뭐
세윤.
신비 아파트 공사 현장의 비밀.
실패. 비밀 들어갑니다.
오케이, 가서.
비밀 들어가요.
몇 글자 없죠? 어, 신비 아파트.
없지요?
공과금의 비밀. 공과금의 비밀.
신비 아파트.
신비 아파트.
비밀.
고스트 땡의 비밀.
아, 고스트 땡의 비밀.
고스트 땡.
동엽 씨는 매주 이거 만져요.
만져? 어? 만져?
형 자주 만지시는 거는 방송에 나와도 되나 이게?
동현. 동현. 동현.
매주 이걸 만져요.
매주.
대놓고 숨기고 어떻게?
대놓고 만져요.
대놓고 만져?
대놓고.
대놓고?
대놓고.
대놓고 만진다고?
자신 있다고.
자신 있다고?
동현. 고스트 골프의 비밀?
매주 골프를 해요. 월요일마다 매주 골프를 간다고요? 자,
뭐?
아 이거 맨날.
동작 힌트 있습니까? 동작 힌트.
아니 그 있잖아요. 거기서 꺼, 꺼내는 거.
어, 어, 어.
뭐야?
이게 뭐예요?
어, 아니.
오, 스치듯 만져, 스치듯.
아 이걸
오.
뭐예요 이게?
뭐야 이거?
아니 끝났다.
동현!
끝났어.
동현!
끝났어.
동현.
아니 끝났다.
동현!
끝났어.
동현!
끝났어.
동현.
끝났어.
신비 아파트 고스트 폰의 비밀?
아 웬일이야.
아니 폰이라서 그걸 아.
동엽이 형 일주일에
태연입니다.
어.
아!
태연입니다.
어.
아! 어, 세윤! 아! 어, 세윤!
세윤.
신비 아파트 고스트 볼, 볼의 비밀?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뭐라고요?
장갑 좀 미리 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느낌이 온 것 같아가지고.
또 이렇게
아니.
자,
가는구만.
예, 예.
정답 뭐라고요?
예. 신비 아파트 고스트 볼의 비밀인데 잠깐 조금 좀 이따가 좀 여기.
자, 신비 아파트 고스트볼의 비밀.
예. 고
아, 일단 저기 서서 여기 보면서 일단.
아직 정답 아니잖아.
고스트 볼.
왜 어, 의원 도둑이에요?
자, 정답 아직 아니에요.
빨리. 정답은 도둑이세요?
비켜보세요.
아니 그 정답을 외치지도 않았어요.
아, 제가 먹었습니까?
저기요, 저기 구, 군인이랑 싸우지 마요.
아 빨리.
왜 군인이랑 싸워?
무슨 아니
군인이, 군인이랑 저승사자랑 왜 싸워?
아니 지금 하는데요.
야, 왜 자꾸 따라다녀?
아니, 군, 귀신 잡는 해병이야?
아니요. 형.
하도 날 잡아가지고.
귀신 잡는 해병이라고.
아, 반갑습니다.
무슨.
오케이.
정답입니다.
여기 보고 먹어줘, 여기 보고.
자.